자, 우리 107번 볼게요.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f-2 플러스 f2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f-2부터 구해주면 x에다가 마이너스 2만 대입하면 되겠죠? f-2는 뭐가 되겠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2의 2n제곱 플러스 2분의 얘는 마이너스 2의 2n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2n제곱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이때 우리 n이 무한대로 가면 어떤 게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빠르겠어요? 마이너스 2의 2n제곱. 얘네들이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다 빠르겠다 얘기할 수 있죠? 따라서 우리 플러스 2만 0으로 지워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다음 같은 식이 남겠고, 자, 얘를 봤을 때 마이너스 2의 2n제곱은 다 없애줄 수 있겠죠? 남는 게 뭐가 되겠다? 분모는 그냥 1이 되겠고, 분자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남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고, 계산하면 1분의 2분의 1 이렇게 남겠죠? 아, f-2는 그냥 2분의 1이구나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f2분의 1의 값 구하면 되겠고, f2분의 1은 뭐가 되겠어요? 대입하면 equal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의 2n제곱 플러스 2분의 2분의 1의 2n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2분의 1의 2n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n으로 무한대로 갈 때, n으로 무한대로 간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떤 것들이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더 빠른가 따져보면은 우리 2분의 1의 2n제곱은 무한번 제곱되면은 0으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죠? 아, 따라서 2 빼고 모두가 0으로 다 가겠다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따라서 f2분의 1은 뭐가 되겠다? 2분의 0꼴이죠? 그냥 0이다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얘 대신에 0 쓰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이때 정답 구하면 2분의 1 플러스 0이 되겠고 정답 예, 2분의 1 되죠? 107번에 4번 되겠습니다. 다음 108번 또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다항식 fx를 x-1, x-2로 나눈 나머지를 각각 an, bn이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나머지 정리로 써볼게요. 그럼 fx 2의 n제곱 x의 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x 플러스 1 얘를 x-1, x-2 그냥 귀찮으니까 fx라고 쓸게요. Fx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x라고 하면 이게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Fx가 x-1이 되면 rx는 an이 되는 거고, fx가 x-2가 되면 rx는 bn이 된다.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각각 fx를 0으로 만드는 식, x에다가 1 한번 넣어주고 x에다 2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가 무조건 0이 되겠죠. 아, 따라서 우리가 어떤 얘기할 수 있겠다. X 대신에 1 넣어주면 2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플러스 1 equal r1이 되겠고, r1이 뭐가 되는 거야? an이 되는 거죠. 왜? X가 1이면 x-1이 0이 되는 거니까. 그럼 fx가 x-1이라는 거고 an equal r1이 되겠다. 얘 대신에 그냥 an 써줄 수 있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아, 따라서 an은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겠고, bn은 뭐가 되겠다? X가 2일 때가 되겠다. 2 넣어서 fx 0 만들면 어떻게 돼요? 2의 n제곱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곱하기 2 플러스 1 equal bn이다 쓰면 되겠죠. 자, 이때 bn분의 an 구하는 게 문제니까 식 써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대신에 4 곱하기 2의 n제곱 플러스 2 곱하기 3의 n제곱 쓰면 되겠죠. 얘 플러스 1분의 an 대신에 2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플러스 1 써주면 되겠다. 자, 그럼 우리 이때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져주면 당연히 3의 n제곱이 2의 n제곱보다 빠르겠고 얘네 지워주면 되겠네요. 남는 게 뭐예요? 3의 n제곱, 2 곱하기 3의 n제곱분의 3의 n제곱 남죠? 약분해주면 2분의 1 나오네요. 우리 108번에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109번 넘어갈게요. 자, 다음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A1은 1이고 A2 플러스 A4가 18이 된다. 자, 이때 Sn equal limit K가 limit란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즉 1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그럼 SN을 구하는 게 문제죠. 근데 우리 이때 AN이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무슨 얘기 할 수 있겠다. 자, 첫 번째 항은 일단 1이고요. 공차를 구해줘야겠죠. 공차 어떻게 구하겠다. 자, AN을 이렇게 놔주자. 초항 플러스 n-1 곱하기 공차 D다. 그럼 A2 플러스 A4 우리 어떻게 써주시겠어요? A2 대신에 1 플러스 D 쓰면 되겠고요. A4 대신에 1 플러스 3D 쓰면 되겠죠. 예, equal 18 풀면 되겠네요. 계산하면 2 플러스 4D equal 18이고 2하고 18 지워주면은 16 나오네. D는 4 되겠습니다. 그죠? 자, 공차 나왔으니까 AN 다시 쓰면 뭐가 되겠고, 얘 대신에 4 쓰면은 4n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고, 이때 우리 이제 SN 구해주면 뭐가 되겠어요? AN 나왔으니까 SN 간단하게 구하죠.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2분의 항의 개수 n개 곱하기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이 1이니까 1 플러스 마지막 항 AN 써주면 되겠다. 4n 마이너스 3이죠. 플러스 3 아니죠. 4n 마이너스 3.
한 번 더 계산하면 2분의 n 곱하기 4n-2가 되겠고 2로 약분해주면은 2n제곱 마이너스, 2 없어졌죠? 2n제곱 마이너스 n이 되겠다. Sn 구했습니다. 자, 이때 다음 식 구하는 게 문제니까 대입해주면 뭐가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 대신에 n 플러스 1 들어갔네. 그럼 2 곱하기, 이거 그냥 전개해서 넣읍시다. 그러면은 sn 플러스 1은 뭐가 돼요? 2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니까 2 곱하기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다시 쓰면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되겠네요. 자, 그래서 루트 sn 플러스 1은 루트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쓰겠고 마이너스 루트 sn은 2n제곱 마이너스 n이 되겠다. 자, 얘 풀어주면 되죠? 분자 1 만들겠죠? 합차 공식 만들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 각각 루트 플러스 루트 곱하면 되겠네. 좀 길어서 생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식 다시 바꿔주면 뭐가 되겠다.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에는 루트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이네. 2n제곱 마이너스 n 써주면 되겠고요. 얘 분의 분자는 뭐가 되겠어요? 루트 루트 없어지니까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2n제곱 2n제곱 없어지니까 남는 게 뭐야? 분자는 4n 플러스 1 남더라. 자, 따라서 우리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져주면 루트 안에 2n제곱 있는 거 얘는 1차죠? 분모는 제일 빠른 게 1차고 분자도 제일 빠른 게 1차니까 나머지 다 없애주면 되겠더라. 남는 게 뭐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2n제곱 플러스 루트 2n제곱 분의 위에는 4n 쓰면 되겠죠? 우리 루트 2n제곱은 뭐가 돼요? 루트 2 곱하기 n, 여기도 루트 2 곱하기 n 써주면 되겠죠? 따라서 n, n, n 약분하면 뭐가 되겠다? 2 루트 2분의 4 나오겠다. 분자 분모에 루트 2, 루트 2 곱해주면은 분모 4가 되겠고 4, 4 없어지니까 남는 거 루트 2 남네요. 우리 109번의 정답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110번 또 볼게요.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SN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SN 알면은 AN 뭐라고 쓸 수 있어요? SN-SN-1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이때 우리 주의해야 하는 거. 자, 첫째 항이 주어진 식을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S0 equal 0이 되는 걸 확인을 해야 A1도 주어진 식 만족한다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자, S0 구해주니까 0 플러스 0이죠? 0 맞네요. 따라서 주어진 AN은 첫째 항부터 만족한다라는 거 알고 있고, 자, 이제 대입을 해주면 되겠네. AN은 뭐가 돼요? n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에 n-1의 제곱 마이너스 3 n-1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전개하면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 쓰면 되겠고, 뒤에는 마이너스 3n 플러스 3 되겠죠. 식 정리해주면 n제곱 n제곱 없어지고 2n 3n 마이너스 3n 있으니까 얘 없애서 그냥 2n 남겠네요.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2 되겠다. an 찾아줬습니다. 자, 따라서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되겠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식이 어떻게 돼요? n분의 2n 플러스 2다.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져주면 2 없애주고 n, n 약분되니까 2로 수렴한다 라는 거 쉽게 찾아줄 수 있겠죠? 자, 110번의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11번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sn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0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an은 뭐라는 거 알아요? 아, an이라고 쓰면 안 되죠. An equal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고 있고, 주어진 sn식 보니까 어떻게 쓰면 되겠다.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그냥 n제곱이네. 계산하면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없어지고 2n 플러스 1이 되겠고, 이때 a1 equal s1이 되는가 찾기 위해서 s0 대입하니까 1의 제곱 되고 있죠. 아, 따라서 주어진 식은 n이 뭐보다 1보다 클 때 성립한다. 즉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뭐 이렇게 써도 되겠고요. 아무튼 n이 1보다 클 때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물론 여기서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어차피 무한대 번째 항 구하는 건데 우리가 초항이 1이 되던 100이 되던 1000이 되던 무슨 상관입니까? 그죠? 네. A, N 무한대 번째 항만 찾아주면 되겠다. 따라서 AN 그냥 얘 그대로 가져가면 돼요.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0 곱하기 2n 플러스 1 되겠죠? 계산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20n 플러스 10 되겠고, 10 그냥 무한대로 가는 속도 따졌을 때 지워주면 nn 약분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111번 정답 우리 20 나오겠네요. 자, 다음 우리 112번 또 봅시다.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얘는 우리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자, 먼저 얘를 한번 우리가 전개시켜 볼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ak 얘를 쭉 전개시키면 어떻게 돼요? 1 곱하기 a1 플러스 2 곱하기 a2 해서 어디까지? n 곱하기 an까지 더해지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거기에다가 시그마 k는 1부터 이번엔 n-1까지 kak 얘를 또 전개시키면 우리가 뭐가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1 플러스 a1 플러스 2 플러스 a2 해서 어디까지? N-1 곱하기 a n-1까지 전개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다. 그럼 이때 우리 두 식을 빼주면 만나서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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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만 나는 거 알 수 있어? 아, NAN만 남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NAN equal 뭐라고 쓸 수가 있겠어? 1부터 n항까지 모두 더해진 게 n제곱 곱하기 n 플러스 1이었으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뭘 해주면 되겠어요? 이번엔 1부터 n-1항까지니까 n-1의 제곱 곱하기 n-1 플러스 1 얘를 빼주면 되겠다. 그죠? 자, 계산하면 n세제곱 플러스 n제곱 거기에다가 얘는 그냥 n이죠. 그럼 마이너스에 n세제곱 플러스 2n제곱 플러스 n이 되겠다. 계산하면 3n제곱 플러스 n이고 얘가 nan이다 쓸 수 있겠죠. 다시 얘기하면 n분의 an은 뭐가 되겠다? n 한 번씩 다 약분하면 an은 3n 플러스 1이고 이때 n분의 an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n분의 3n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죠? 무한대로 가는 속도 비교하면 1 그냥 없애주면 되겠고 n분의 3n이네. nn 약분하면은 3 남죠? 우리 112번에 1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113번. 자, 수열 an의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 sn이 다음과 같을 때 sn분의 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얘도 우리 같은 얘기하면 되겠네. An은 sn-sn-1 보면 되겠죠. 계산하면 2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에 마이너스 2의 n-1제곱 마이너스 3의 n-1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이때 sn분의 an 구하는 게 문제니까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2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분의 an 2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마이너스 2의 n-1제곱 마이너스 3의 n-1제곱 써주면 되겠고, 이때 우리 무한대로 가는 속도 비교하면 뭐가 더 빨라요? 3의 n제곱이 2의 n제곱보다 당연히 빠르죠? 그래서 얘네 0으로 다 날려주면 되겠다. 다시 쓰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의 n제곱 분의 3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1제곱 쓰면 되겠고, 각각 3의 n제곱으로 약분하면 뭐가 되겠다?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계산하면 우리 3분의 2 나오네요. 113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114번 또 봅시다. 수열 AN에 대해서 자, SN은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sn equal 2분의 1을 만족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플러스 ak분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 플러스 ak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식 복잡하긴 한데 우리 시그마의 성질 이용하면 시그마는 이렇게 덧셈으로 나눠졌을 때 시그마 분리시켜 줄 수 있었죠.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겠다. limit는 일단 보류할게요. 자, 분수부터 간단하게 고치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쓸 수 있죠. 분자도 마찬가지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써줄 수 있겠고, 우리 ak들은 다 sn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나머지 항들 보니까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 분자에 있는 녀석은 어떻게 되겠어? 2는 k랑 전혀 연관이 없으니까 k가 1부터 n까지 1씩 증가할 동안에 그냥 2를 계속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결국 2를 몇 번 더하는 거야? 1부터 n까지니까 n번 더한다 생각하면 되겠죠? 얘 대신에 우리 2n 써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같은 경우는 바로 식 쓰면 되죠? 식 쓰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2분의 n에 n 플러스 1 되겠다. 2, 2 약분되니까 그냥 n제곱 플러스 n이 되겠네. 따라서 우리 식 고쳐주면 어떻게 되겠어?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sn 분의 분자는 2n 플러스 sn이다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n제곱분의 sn을 알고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똑같이 뭐를 n제곱분의 1을 곱해주면 좋겠고, 어떻게 쓸 수 있겠다 얘는 1 플러스 n분의 1 플러스 n제곱분의 sn분의 n분의 2 플러스 n제곱분의 sn이다. 이렇게 식을 고쳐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식이 어떻게 되겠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n분의 1 플러스 n제곱분의 sn분의 n분의 2 플러스 n제곱분의 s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우리 n분의 2하고 n분의 1은 0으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고, 자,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1은 당연히 변화하지 않겠죠. 그리고 n제곱분의 sn은 뭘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어? 2분의 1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식이 어떻게 변하겠다? 1 플러스 2분의 1분의 2분의 1 이렇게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계산하면 2분의 3분의 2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3분의 1 나오네요. 우리 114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다음 우리 115번 또 봅시다. 수열 AN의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 SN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분의 n 곱하기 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일단 우리 AN부터 구해야겠죠? AN은 뭐야? SN-SN-1 계속 얘기하죠. 자, 따라서 우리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다? 2n제곱 마이너스 n에 sn-1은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n-1의 제곱 마이너스 n-1이죠. 다시 쓰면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2 마이너스 n 플러스 1. 따라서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요? 2n제곱 마이너스 5n 플러스 3 되겠네. 따라서 계산해주면 an은 뭐가 되겠다? 2n제곱 2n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n에 플러스 5n이니까 4n 되겠고 거기에 마이너스 3 되겠다. 그죠? 자, an 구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어진 식에 대입만 하면 되겠네. 어떻게 되겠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대신에 2n제곱 마이너스 n 쓰면 되겠고 nan 대신에 n 곱하기 4n 마이너스 3 쓰면 되겠다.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제곱 마이너스 n분의 4n제곱 마이너스 3 되겠다. 아, 3n 되겠다. 쓸 수 있겠죠? 자, 이때 무한대로 가는 속도 비교하면 n제곱이 당연히 n보다 빠르겠죠? nn 지워주고 남는 게 뭐예요? 2n제곱분의 4n제곱, 4n제곱 약분하면 그냥 2 나오네요. 115번에 2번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자. 116번 또 볼게요. 수열 an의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 sn이 자, 다음과 같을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an은 sn-sn-1이고 대입하면 뭐가 되겠다? 2의 n제곱 플러스 2의 n제곱이 된다. 2n 플러스 2의 n제곱분의 1 마이너스 sn-1이니까 2 곱하기 n-1 거기에 마이너스 2의 n-1제곱분의 1 쓰면 되겠다. 계산하면 뭡니까? 2n, 2n 없어지겠죠? 그러면 남는 게 뭐야? 2의 n제곱분의 1 플러스 2 마이너스 2의 n-1제곱분의 1 이렇게 남겠네. 자, 얘가 an이 되는데 이번에 n을 무한대로 보낸다라고 했으니까 10 대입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의 n제곱분의 1 마이너스 2의 n-1제곱분의 1 플러스 2 이렇게 되겠고, 우리 각각이 항들이 n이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해보면 뭐가 돼요? 2의 n제곱분의 1, 2의 n-1제곱분의 1은 분자는 1로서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n이 무한대로 가면 분모는 무한대로 커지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죠. 즉 무한대분의 1꼴이네. 얘는 뭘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어요? 0으로 수렴하는 거 알고 있죠? 아, 따라서 얘는 그냥 0으로 보내버리면 되겠다. 남는 거 2밖에 없네. 네, 따라서 우리 116번 수렴값 뭐가 되겠어요? 2가 되겠죠? 정답 1번 되겠습니다.